네, 그럼 다음 고민 종목 한번 살펴볼까요? 지금 톡방에서요. 근데 전문가님, 카카오뱅크에 대해서 질문이 갑자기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네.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떤 분이 월미도님이 카카오뱅크 상장 이후에 오늘 신저가를 찍었다고 하던데 지금 들어가도 좋을까요? 라는 질문을 주셨고요. 또로님은 카카오뱅크를 팔만 원에 진입을 해서 지금 엄청 소면, 손해를 보고 계시다고 하시네요. 카카오뱅크 흐름 잠깐 짚어주실까요?
네, 일단은
오늘 카카오뱅크 육 퍼센트나 또 조정을 받았습니다.
일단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는 일단 기본적으로 제가 신규 상장주는 웬만하면 하지 말자. 신규 상장주는 overhang 이슈가 계속적으로 기다리고 있다. 그러니까 상장이 되고 나면 신규 상장주의 특성 자체가 특성 자체가 상장을 할 때 누구나 다 그렇겠지만 우리 그 소개팅을 나가거나 이러면 이제 내가 갖고 있는 그런 부분들 속에서 좀 베스트로 옷을 입으려고 하고 베스트로 뭔가를 꾸미고 나가겠죠. 이 신규 상장된 종목들이 그래요. 좀 처음에 상장을 하려고 할 때 있는 실적 없는 실적 최대한 끌어갖고 가장 베스트로 나가서 상장을 시키겠죠. 그러면 제일 가격을, 가격을 제일 높게 받으려고 노력을 하겠죠. 여러 가지 어떤 기대감이나 이런 부분들을 싣고 상장을 해요. 근데 이제 그런 부분에서 시장의 분위기가, 시장의 분위기가 아, 그런 거를 인정해주는 분위기가 있어요. 그래서 상장이 되면 뭐 상장만 했다 하면 막 다 날아가는 거죠. 예전에 그런 적이 있죠. 뭐 에스케이 바이오팜도 그렇고 예전에 그때 당시에는 그런 게 있죠. 근데 최근에는 어떤가요? 최근에는 분위기가 지금 최근에는 좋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크래프톤도 있죠. 이게 다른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실 게 아니라 이 분위기를 타거든요. 이 신규 상장된 종목들은 지금 모양 비슷하죠. 같이 조금, 같이 조금 그런 부분들을 볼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바이젠셀 이런 종목들 지금 상장되고 나서 못 가고 그냥 계속 밀리고 있죠. 조금 인기가 훨씬 없는 종목들은 이렇게 지금 이런 식으로 내려오고 있어요. 이거 이렇게 내려가기 시작하면 이, 이런 종목들이 이거 어디까지 내려갈지 알 수가 없어요. 알 수가 없고 이 밑에서 굉장히 지루하게 기다가 시장이 혹시나 일, 이 년 기다려서 시장이 뭐 하락이 나온다고 하면 또 그냥 나락으로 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약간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 처음부터 약간 조심할 필요가 조금 있었고요. 이거는 어, 어떤 기대감이 많이 있고 이제 뭐 코스피 이백에 들어가고 그런 어떤 패시브 펀드들이 사야 되고 그런 부분들의 요소가 있기는 하지만 지금 좀 overhang 이슈, 우정사업부에서도 이거를 좀 매도를 해야 되고 지금 카카오가 그 규제에 대해서 좀 정통으로 막고 있죠. 그리고 이 구조 자체가 제가 이 카카오뱅크가 오히려 뭐 토스나 이런 것들 같은 경우는 그 금융이 좀 묶여 있죠. 보험, 증권 이런 것들이 좀 묶여 있는데 이 카카오뱅크는 카카오페이가 또 있죠. 카카오페이. 그래서 보험하고 증권은 또 카카오페이예요. 페이. 카카오뱅크는 이제 또 그냥 뱅크로 따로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너무 찢어놨어요. 너무 찢어놔서 뭐 카카오뱅크와 카카오페이가 약간 비슷한 금융업종 속에 이제 또 있, 있, 있고 있는데 그러면 이제 금융지주하고 비하면 금융지주하고 비하면 어떤가? 금융지주하고. 근데 금융지주, 신한지주, 신한카드, 뭐 신한은행 그리고 뭐 신한증권, 뭐 자산운용, 막 이런 것들이 많이 있죠. 많이 있는 그 신한지주보다도 훨씬 비싸죠, 지금. 걔네들을 뭐 몇 개를 합쳐야 지금 삼십 조가 나오는데 지금 얘 혼자 삼십 조로 있죠. 이게 플랫폼에 의한 어떤 기대감, 얘네가 뭔가 이 플랫폼으로 인해서 그런 은행들을 다 밑으로 놓고 뭔가를 판매해서 수수료를 먹고 그런 거를 할 거야라고 어떤 기대감이 있었는데 지금 어떻게 됐나요? 나라에서 지금 못하게 하잖아요, 그거를. 그럼 얘네가 지금 이 가격에 있을 수가 있나요? 지금 약간 너무 비싼 거죠. 지금 너무 비싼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절대 그냥 하면 안 된다. 제가 제 기준에서 봤을 때는 물론 이제 물론 그 제 생각이 다 맞을 수는 없겠죠. 근데 신규로 하시는 분한테는 사실 절대 안 했으면 좋겠다고 얘기를 하고 싶고요. 일단 가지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그래도 이 죽어가는 주식도 중간중간 이렇게 반등이 있죠. 반등이 있어서 만약에 기회를 준다면 아직까지는 이 앞전에 기준 양봉이 살아있어요. 살아있고 만약에 많이 내린다고 하면 육만 원 정도에서는 반등이 나올 수 있죠. 그렇다고 보면은 지금 이미 벌써 이만큼이 내려왔어요. 이만큼이 내려온 상태에서 지금 요만큼 때문에 여기서 손절을 할 수는 없죠. 대응하는 어떤 방법을 말씀드린다고 하면 일단은 버텨야 되겠죠. 버티고 나서 육만 원에서 반등이 나올 때 매물대 켜켜이 쌓여 있죠. 켜켜이 쌓여 있어요. 이거를 크게 다시 V자 반등으로 이렇게 갈 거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올라오는 이 반등 이용해서 천천히 조금 손해 줄이면서 빠져나오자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